국민의힘 비상당권을 일임받은 권성동 대행의 선택은 친윤계 맏형으로 불리는 오선의 정진석 국회 부의장이었습니다. 민주당 호남 출신의 박주선 전 부의장이 거론됐지만 결국 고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제일 처음 떠오른 인물이 정진석 국회 부의장이었습니다. 그런데 정진석 국회 부의장께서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고사를 했습니다. 그다음에 외부로 방향을 돌렸는데.
두 사람은 과거 새누리당 시절 친박계에 맞서 사무총장과 원내대표로 고락을 함께하기도 했습니다. 삼고초려 끝에 비대위원장을 수락한 정 부의장은 당이 위기인데 뒷전에서 바라만 볼 수는 없었다고 말했습니다.
지금 비대위원장을 독배라고들 합니다. 저는 독배라서 더 이상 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
정진석 비대위가 순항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. 당장 이준석 전 대표가 추가 신청한 가처분 심리가 추석 연휴 직후인 14일 열립니다. 이 전 대표의 우크라이나행 당시 SNS로 가시돋친 설전을 벌이기도 했는데 정 부의장 추인 직후 이 전 대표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며 추가 가처분을 예고했습니다. 비대위가 법원 문턱을 넘더라도 당 내홍 수습은 또 다른 과제입니다. 이준석계 허은아 의원은 오늘 의총에서 상당수가 박수를 치지 않았고 두 명은 큰 소리로 반대했다고 했고 김웅 의원 역시 우리 당은 박수의 힘이 아니라고 비꼬았습니다. 비대위원장 선임을 끝낸 권성동 원내대표는 내일 회견을 열고 사퇴를 공식화할 예정인데 새 원내대표는 이르면 19일 선출하기로 했습니다.